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여세요. 살짝 궁금한 거 생겼어요. 잠깐만요. 그렇지. <laughs> 오졌죠?
I feel paralyzed.
오케이.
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일로와, 이씨. 그렇지, 살짝 들어가야 된다, 이제. 라인 반피대 까비. 뭐야? 아, 이럴수가. 왜 우리 한 명 들어갔을 때 싸우러 들어갔는데 졌네? 다 죽었네, 그냥 갑자기. 비벼. 비벼도 돼. 한번 비빌만 하잖아. 안 되네? 너무 쉽게 주는데? 죽더라도 비벼도 괜찮은데? 응, 안 맞을 거야? 뭐야, 나 왜 끊어졌어? 뭐야, 왜 너 끊어져? 뭐야? 길막해야지. 터져라, 터져라. 아, 왜 끊어졌지, 나? 갈고리? 왜 끊어졌지? 왜 끊어졌는지 모르겠네. 오케이. 두 명 컷이네. 거점 깔아봐. 그렇지. 충분히 이길 수 있다. 충분히 이길 수 있다.
충분히 이길 수 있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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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 판이 막판 아니면 한 판 더? 일로와, 이씨. 그렇지. 일로와, 이씨. 까비. 나이스. 유승용 그렇게 날리는 거 아니란다, 친구야. 하강. 피 먹어주고요. 좋았어. 아, 궁 썼어. 쉣. 힐 밴도 하나도 없어. 망했다. 그래도 우리 일로와이. 평타. 그렇지. 자, 이걸로 이 스킬 방어막으로 살아주고요. 응, 교통사고. 교통사고. 힐 줘. 그렇지, 나이스. 2층 자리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죠? 안돼, 이걸 해야 돼. 그렇지. 아씨, 중간에 바꾸면 안돼. 아, 잠깐만. 3인칭에 2점. 잠깐만요. 이거는 그렇지. 잡았죠? 문 깔아주고 살짝 앞으로 와서 살짝 돌리고. 오케이. 이 정도면 나름 잘 비볐다.
안돼. 초월이다. 아, 망치 누웠네. 고맙다. 깔아주고. 안돼. 응, 꺼지고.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 깔아주고, 이 스킬. 개피야, 쟤. 진짜 완전 개피야. 제발. 아, 그렇지. 겐지 컷이야. 충분해. 그렇지. 아, 궁 지대로 깔았다, 진짜. 와, 궁 지대로 깔았다, 진짜로. 진짜 지대로 깔아버렸죠?
저 라인 했어요.
디바 소리인데? 냉, 알겠어요. 디바 개피인데. 아, 디바 완전 개피인데. 제발. 피 먹어주고. 와, 완전 개피인데. 와, 다행이다. 와, 완전 개피인 거 잡았어, 자리야가. 아우, 다행이야. 그렇지. 라인 잡으면 돼. 그렇지. 아우, 잘 막았어, 잘 막았어. 아우, 좋았어. 들어와. 오는 거 예측해서, 예측해서. 스빵. 그렇지. 좋았어. 아우, 좋았어, 좋았어.